당신의 이름이 이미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것이 은혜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칠 절에서 십오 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년의 평화 뒤에 잠시 놓여진 사탄은 사람들을 미혹하며 하나님께 대항합니다. 사탄이 옥에서 나와 땅의 백성들을 위협하는데요. 곡은 왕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마곡은 그 땅의 이름입니다. 에스겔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에 이 명칭이 나오는데요. 요한계시록에서는 이것이 어떻게 해석되느냐 하면 하나님과 그의 백성을 대적하기 위해 일어나는 모든 적대적인 나라와 세력을 지칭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사탄은 풀려나자마자 다시 미혹하는 일을 행하고 흩어져 있던 악의 세력들을 하나로 결집시키려 했습니다. 그 수는 감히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하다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여기에 성도가 반응해야 될 자세가 무엇이냐? 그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경각심을 갖는 것입니다. 비록 그렇게 많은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이 모든 때의 끝에 승리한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한 발자국씩 나아가시면 어떻겠습니까? 사탄의 군대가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는 성을 에워싸는 위기의 순간이 되자 승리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찾아옵니다. 성도들이 무기를 들고 싸우기 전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대적들을 소멸하는 일이 일어나는 것인데요. 결국 미혹하던 마귀는 마침내 불과 유황못에 던져짐으로써 인류를 괴롭히던 악의 뿌리는 영원히 뽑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영적 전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자리를 지키고 진과 성 안에 물러 머물고 있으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됩니다. 내가 싸우는 전쟁이 아닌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전쟁만이 영원한 승리를 얻는 기본임을 잊지 맙시다. 사도 요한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았습니다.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는 말은 모든 인류가 그 앞에 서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하늘과 땅조차 그 위엄 앞에 피할 곳을 찾을 수 없음을 그대로 보여주는데요. 바로 그곳에 서 있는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들이 있는데 책들이 펼쳐져 있고 또 다른 생명책이 펼쳐져 있는데 결국 행위가 기록된 책들에 따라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무엇보다 감사한 것은 사망과 음부조차 불못에 던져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성도에게 심판은 두려움의 자리가 아닙니다. 그곳은 우리를 괴롭히는 죽음이 소멸하고 영원한 생명을 확정짓는 자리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수고와 믿음을 기억하시며 책에 기록해 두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을 사는 동안 힘들어도 성도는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심판의 날이 오면 모든 것이 정리되고 승리 주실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는 것이 결론입니다. 결국 우리 인생의 끝에 겪어야 할 마지막 판단의 기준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이죠. 결국 행위의 책이 우리를 고발하려 해도 어린 양의 보혈로 덮인 생명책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에게 알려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을 사는 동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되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믿고 묵묵히 주님 나라를 향해 걸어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주와 함께 왕노릇하게 할 것이고 불못으로부터 건져지는 놀라운 은혜를 겪게 됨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큰 은혜 베푸시기를 소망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신의 이름이 이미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라는 것이 은혜입니다. 세상이 바다의 모래 같은 숫자로 우리를 에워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탄의 미혹도 잠깐이지만 생명책에 기록된 우리의 이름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심판의 날에 펼쳐질 것은 우리의 연약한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새기기 위해 흘리신 어린 양의 보혈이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에 내 이름이 없다는, 있다는 것, 없는 것이 아니라 있다는 것이 은혜입니다. 당신의 이름은 이미 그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자격을 갖추었다라는 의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 기록되어 있다라는 사실, 그 사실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고 묵묵히 이 길을 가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승리 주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매 순간 은혜로 가는 이 삶을 살아갑시다. 우리의 이름은 이미 예수님을 믿는 순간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해 볼까요? 주여, 내 이름이 생명책에 이미 기록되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매 순간 주님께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께서 부으시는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넘쳐나길 소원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베풀 만한 은혜와 자비 베풀어 주시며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이름이 이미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이 은혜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나아간 이 발걸음이 얼마나 귀한 발걸음인지 깨달아 알게 하시고, 바라기는 우리가 생명 다해 주님 쫓아가며 믿음으로 이 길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생명 되시고 소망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넘쳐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 예, 여덟 시에 금요기도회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기도의 자리로 와서 우리 간절히 기도함으로 더욱더 주님 생각하며 나아가는 이 십이월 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